어떻게 해? 어떻게 해? 그럼 여기에다가 계란 몇 개 풀어요? 몇 개 풀어 계란? 몇 개 풀어? 네 개? 네 개 넣었어요. 요 정도? 식용유? 많이, 식용유 양은 많이 조금 적당, 적당 조금 많이, 적당 조금 많이. 기름 가장자리부터 한 바퀴 두르라고? 가장자리가, 가장자리가 중간이에요? 두 바퀴? 아니, 가장자리가 어디야? 중간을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면 이렇게 돌리라는 거야? 변두리, 아, 변두리 알지, 변두리. 오케이. 그 다음! 그 다음엔요, 여러분. 그 다음에 계란 뿌리고 동그랗게 모양을 잡으라고? 그게 무슨 말이지? 아, 이렇게 모양을 잡으라고, 계란을. 오케이. 아, 계란 추가해야 되겠다. 계란의 양이 많이 없다.
코인부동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계란이 뭔가 이걸 못 버텨주는 것 같은데? 불 끄고요. 어떻게 익혀? 아니, 불 끄라고요? 아니, 근데 이게 안이 안 익었는데, 아직? 안에가 안 익었는데? 아니, 뭐 잔열로 이게 익혀진다고? 야, 안에가 안 익었는데요? 형, 옆에가 여기 터졌는데, 제 시야에서 봤을 때 여기 터졌는데. 나 끄라니까 끕니다, 그러면.
어때요, 여러분? 와, 여러분 계란말이 존나 맛있는데요? 와. 와. 자, 계란말이 합계론 하겠습니다. 계란말이 합계론. 아, 하연 누나 괴롭히는 거 아니야. 자, 계란말이 합계론 갑니다. 자, 일단 여러분 계란 네 개를 풉니다. 자, 한 개. 자, 두 개. 자, 세 개. 자, 네 개. 다섯 개. 어, 씨발, 껍질 들어갔다. 그 다음 이렇게 섞, 섞습니다, 여러분, 일단. 자, 이거를 이제 섞어주세요, 여러분. 자, 그 전국에 계시는 계란말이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 제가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들. 자, 방금 보셨죠? 계란 다섯 개 풀고 고추참치 하나 넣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시면은 후라이팬을 식용유로 두 바퀴 반 두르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대충 둘렀다 하면은 이렇게 한 바퀴 저어주세요, 이렇게. 왜냐면은 이게 기름 잘 섞여야 돼, 골고루. 어, 판에 다 스며들게끔 세워주고, 그 다음에 불을, 여기서 중요합니다. 불을 줄이십시오. 약 중불. 중불로. 중불로 줄이시고, 야, 이거를 이제 부을 거예요. 자, 붓습니다. 자, 붓고 이거를 뒤집어줘야 되는데 언제 뒤집어야 돼요? 이게 내 머릿속에 삼 등분을 해야 되나? 내 머릿속에
아닌데? 아닌데? 뭐 삼등분 아, 적을 때?
어어어 으아!
아,
한 번! 한 번! 그리고 으아!
우와.
지리지 누나.
응.
쩔지?
응.
그리고 마지막 으!
아, 아니, 그냥 하지 마요. 마지막. 오 연타, 마지막 오 연타.
라고.
여러분 맛은 비슷한데요? 맛은 비슷한데 보니까 맛은 막 다를 거 없다. 이 모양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 맛은 똑같은데 아까랑?